예은사랑 봉사대를 한 단어로 정의한다면?
사랑이죠. 그냥 사랑. 봉사는 말보다 실천이다. 사랑을 몸으로 실천해야 돼요. 뭐 다른 게 필요한 게 있나요? 네.
안녕하세요. 고양시민 여러분. 고양꿀단지입니다. 이곳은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인데요. 이곳에 고양시를 더욱 따뜻하게 만드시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기 위해 자세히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태영 구단지 아파트의 상가 건물 이 층에서 예은사랑봉사대를 찾을 수 있습니다. 예은사랑봉사대 김정환 봉사대장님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네, 고양꿀단지 사람들 첫 인터뷰로 예은사랑 봉사대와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.
아우, 영광입니다.
<laughs> 저희가 더 감사드립니다.
<laughs> 네네. 네, 저는 그 예은사랑봉사대를 처음에 창단했던 초대 봉사대장이고요. 지금 우리 송철수 대장님이 삼 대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명예대장 및 이제 사무국장을 같이 겸해서 하고 있거든요. 우리 예은사랑봉사대가 처음 하게 된 게 젊은 사람들이 공팔 년도부터 게임이 발달되면서 막 금요일 밤부터 일요일 낮까지 게임을 하는 거야, 방에서.
음.
야, 그러면 젊은 사람들 이러다가는 진짜 에너지도 낭비가 되고 안 되겠다 싶어서 그런 사람들 양지로 끄집어내면서 좀 주변에 어려운 이웃을 좀 도와주면 좋겠다. 그러면 어려운 이웃도 도와주면서 그 사람들 나름대로 또 같이 이런 좋은 일 하면 긍정의 에너지가 또 쌓일 수 있잖아요.
네네네.
그렇게 돼서 공팔 년도 구월 오일 날 뜻을 같이 하는 이제 사람들하고 같이 모여서 창단을 하게 됐습니다.
어,
아, 저희가요, 그 예은 하면은 이제 기독교 단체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. 많이 있는데 이게 한자로 밝을 예 은혜 은자로 해서 세상을 밝게 하자는 뜻으로 만들었거든요.
아,
그래서 가끔 저희한테 오신 분들이 물어보는데 저희 임원진 중에 사실 기독교보다 불교, 천주교가 더 많아요.
아,
근데 이름을 바꿀까도 했었는데 처음 시작해서 벌써 저희 공팔 년도니까 십 년이 넘었잖아요. 여기서 역사를 바꾼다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우리가 활동하는 게 좋아서 오신 분들이 많이 있으니 또 그분들이 이렇게 소개를 오는 거지 갑자기 누가 짠 하고 나타나가지고 이제 봉사활동 하진 않거든요.
음,
그래서 그렇게 해서 좀 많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또 저희가 이 단체를 설립할 때 정관에 정치를 하지 않겠다, 그 다음에 종교 활동하지 않겠다, 이런 것들이 들어가거든요.
아,
그래서 음, 이름 바꿀까요?
아니요.
<laughs> 꿀단지 봉사들을 한번 바꿔봐 저희가.
너무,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
좋아요, 좋아요. 저는 좋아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.
네.
일단 저도
그래서 좀 자부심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고양시에서 봉사를 좀 오래 하신 분들은 저희 단체 이름 압니다.
음,
예은사랑봉사대 하면 아, 그, 그 아주 뭐 크진 않지만 꾸준히 하는 단체 정도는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. 학생들은 체인지가 많이 돼요.
아, 많이.
주로 많이 나오는 때가 있어요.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,
어, 사 학년부터 가능해요?
아니, 저희는 그 이하도 가능한데 이제 본인이 혼자 걸어와야 되잖아요, 여기까지.
예, 예, 아,
여기서부터는 저희가 이동할 때 차도 가든지 걸어가든지 하는데 일단 초등학교 사 학년부터 중학교 때가 제일 많고요.
아,
이제 고등학교 가면은 애들이 공부에 지쳐서 이제 떠나죠.
음.
그러니까 이게 계속 한, 그 인원이 계속 나오는 게 아니라 이게 또 주기가 있어요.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.
꼭 그런 거, 그 학교 다닐 때 그 봉사 활동 점수 같은 거 있었잖아요.
예전에 많았잖아요.
예.
근데 요즘은 많이 줄었죠.
지금은 그게 없나요?
학교에서 많이 이제 그걸 안 해도 된다는 것도 코로나도 오고 해서 예전에 많이 뭐 오십 시간이었으면 지금은 거의 학교에 있는 봉사만 해도 그 시간 다 채워진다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저는 또 그것 때문에 봉사를 하러 오나.
그거는 이제 오 년부터 그 전에 인원들.
아,
그리고 이제 혹자는 봉사 시간이 많으면 그걸 뭐 대학교 입학할 때 좀 더 뭐 좋은 혜택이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 엄마 욕심에 오시는 일도 있었고.
근데 그런 건 없는 거죠?
있겠죠, 아무래도요.
아, 있나요?
자기개발 쪽이나 어디 그런 걸 원하는 학교는 있지 않겠습니까? 근데 뭐 대다수의 학교가 그걸 스펙을 원하는 것 같지는 않고 일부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,
근데 오히려 지금이 낫죠. 그때는 막 그 시간 채우기 위해서 오니까 열심히 안 하는 애들도 오거든요.
음, <laughs> 맞아, 맞아.
열심히 안 하니까 한번 열심히 안 하면 같이 열심히 안 해요. 그래서 오히려 지금이 더 봉...
그런 애들은 안 오는 게 낫죠, 차라리.
예.
그죠?
근데 또 걸어서 오는 애들을 또 가라 할 수는 없잖아요.
그 한참 많이 올 때는 삼십 명까지 오는데 저희가 이제 애덕의 집도 봉사를 갔거든요. 저희가 일로 옮긴 지 이 년, 이 년 됐습니다.
아, 그렇군요.
그 전까지 저희 고양동에서 이걸 만들었기 때문에 고양동에서 좀 오래 있었거든요. 그래서 애덕의 집 장애우 다 시설이 있, 있거든요. 강탄에. 이제 거기 가서 활동할 때는 막 학생들이 너무 많이 와서
제한 같은 건 없었어요, 그러면? 인원수 봉사 제한.
인원수 제한을 할 수 없잖아요.
어,
반대로 저희는 몇 명 와라 이렇게 강요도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제 생각은 뭐냐면 두 명이 나오면 두 명이 맞는 봉사활동 하면 되고 열 명이 오면 열 명만큼의 봉사활동 하면 된다 이건데 막상 왔는데 또 넌 집에 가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.
음, 아, 그건 그렇죠.
다만 그 제 개인 돈이 더 들어갈 수 있죠. 뭐 간식 좀 사줄 때 <laughs> 뭐 저희 단체가 어떤 뭐 재단에서 후원을 많이 받는 것도 아니고 이 어른 봉사자들이 만 원의 행복이라고 만 원씩 이렇게 내서 하는 돈으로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.
어,
그 저희가 뭐 많은 인원은 아니지만 독거노인 분들한테 밑반찬도 전달해 주면서 말벗 봉사라고 그분들 외롭잖아요.
아,
그 가면서 한 두 시간 정도 같이 이렇게 대화 들어주고 하는 게 있었는데 저기 아 사진이 저 끝에 있었는데 저분 이제 저분이 마지막으로 돌아가셨죠. 그러니까 이게 돌아가시면 그 전에 같이 막 대화했던 게 이렇게 부모님처럼 이게 막 지나가잖아요.
어,
그게 가장 마음도 아프면서 아 우리가 좀 더 큰 단체였으면 좀 더 많이 도와드렸을 텐데.
어,
근데 저분들 우리 가면은 이제 믹스커피 한 잔 주면은 꼭 먹고 가라거든요. 그러면 앉아서 대화하고.
음,
그리고 같이 저희가 모셨던 분들도 돌아가시고 하다가 저희가 저 이제 사업을 중단하고 와서부터는 섣불리 다시 저걸 하기가 아, 너무 힘든 거예요.
음,
왜냐면 죽는다는 거는 새로운 또 삶이 될 수도 있지만 아, 막 아쉽잖아요.
그쵸. 그게 기억에 남으면서도 힘드신 활동을 하셨네요.
그쵸. 왜냐면 다른 것들은 뭐 다 보람이 있지만 그렇게 내리에 딱 바뀌지 않잖아요.
네.
나중에 기자님도 아시지만 뭐 친구, 친한 친구가 갑자기 뭐 병으로 죽었다 그러면은 그 느낌이 되게 오래 가거든요. 그래서 사람이 트라우마, 트라우마 하잖아요.
어, 그럴 것 같아요.
뭐 심한 사고를 봤다 그러면 이렇게 오래 가는 것처럼.
어,
어제 뉴스나 인터넷인가 어디 보다 보니까 송현 선생님께서 자녀가 한남대교에서 뭐 교통사고로 이렇게 사망했다는데 한남대교 못 가신다고 했던 인터뷰가 있더라고요.
어, 그래요? 어,
자기는 떨려서 거기 못 간다. 그거 똑같은 거죠. 이제 그런 큰 충격이 오면.
어, 그쵸.
그러니까 봉사라고 해서 다 좋게만 있는 건 아니에요.
그죠, 그죠.
하, 이제 어려운 점은 우리가 도와준 장애, 특히 장애우 관련돼서 우리가 나들이 봉사도 많이 하거든요.
네.
왜냐면은 장애인이 가면 혼자 못 가니까 같이 손잡고 뭐 서울랜드 간다든지 하면 우리가 인원이 붙어서 가요. 그러면 장애인분들 중에서 이제 또 욕을 하신 분도 있거든요.
아, 틱장애 이런 분들인가?
또, 예, 또 때리는 분도 있어요. 그러니까 왜 때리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막 이렇게 때려요. 이렇게 봉사자. 그러면 그 이제 봉사자들이 이제 갑자기 저한테 오죠.
아,
이제 제가 중앙에서 이렇게 통제를 하면은 못 하겠다, 가겠다. 근데 <laughs> 중간에 그 사람이 가면은 누가 컨퍼런스를 못 하잖아요.
어,
우리가 뭐 예비대가 같이 가서 너 빠지면 한 명 들어가 이게 아니니까. 근데 그 친구 입장도 이해되죠. 아, 다 도와주는데 갑자기 막 때리니까 또 때리면 아프게 때리나 봐요. 저는 아직 맞아보진 않았는데 막 보기도 봤어요. 이렇게 막 좋아서 때리는 건지 그런 것들.
어,
그 다음에 좀 중증장애인 분들 같이 이제 가면은 식사할 때나 이제 화장실 갈 때 옆에서 좀 보조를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힘들어할 때, 아, 이게 참,
아, 뭔지 알 것 같아요.
예, 그런 것들이 봉사하면서 제일 힘들고, 사실 돈은 없으면 안 하면 돼요. 우리는 어차피 봉사대가 몸으로 하는 봉사, 재능, 재능 기부, 몸으로 하는 봉사이기 때문에 사실, 하, 돈 안 쓰려고 하면은 안 쓸 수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봉사자들이 상처 입어서 봉사 안 할까봐.
어,
그게 제일 걱정이죠. 군인들이 그 봉사 가서 매일 청소시키고 뭐 눈 치우고 하다 보니까 눈만 오면은 막 <laughs> 그런 것처럼 이제 봉사자들이 좋은 마음을 계속 느끼고 이게 해서 나비 효과가 돼야 되는데 중간에 그렇게 또 실제로 그만두신 분도 많이 있어요.
<laughs> 맞아, 맞아, 그러더라고요. 음,
그런 게 제일 가슴 아프죠. 우리 봉사대원들이죠.
아,
저희가 지금 초기 창단했을 때 멤버 열다섯 분 지금까지 계속 후원도 하고 활동도 하고 계시거든요.
어,
그러니까 이제 점단 말도 못해요, 사실. 저도 여행 가고 싶잖아요. 그쵸? 기자님들도 이렇게 일 끝나면 토요일 날, 일요일 날 쉬고 싶잖아요.
그죠.
근데 저희는 토요일 날 이게 항상 봉사 토요일 날 해요. 일요일 날은 사람들이 개인 정기 활동도 있고 그 다음날 월요일 날 좀 직장을 나가니까 쉬고 싶다는 것 때문에 토요일이나 주중에 있는 휴일 날 주로 큰 행사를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못 쉬잖아요. 왜 못 쉬냐면 남들은 봉사 갔다 오면 끝이지만 저희는 봉사 나가기 전에 거기 맞춰서 준비를 해요.
음, 그죠.
예를 들어서 뭐 환경정화 활동만 하더라도 우리는 미리 와서 종량제 봉투 준비해놔야죠. 집게 준비해놔야죠. 봉사들 먹을 물 준비해놔야죠. 그리고 쭉 갔다가 오면은 사진 이제
그쵸. 활동.
우리 홈페이지에 사진 올려야 되죠. 또 각 봉사자들 봉사 실적도 입력해야 되죠. 또 거기에 맞게끔 서류 작업하는 게 저는 그냥 토요일 다 가는 거예요. 차라리 봉사가 편해요. 봉사는 한 세네 시간 다 하고선 가면 되는데 그 외의 시간이 한 세네 시간 걸려요.
하고 그냥 끝나. 그러시겠다, 진짜.
그러니까 뭐 말이 좋아서 뭐 이렇게 뭐 봉사대장, 대장 같잖아요. 아니에요. 이거는 머슴이에요, 그냥. 그래서 <laughs> 저는 제가 네이버에 가끔 머슴으로 이렇게 글을 올릴 때가 있는데, 그러니까 이제 가, 저야 지금 애들이 다 컸지만 미안했지, 애들한테. 애들이 같이 딴 애들한테 아빠 막 놀아주는데 주중까지 일하고 와서 또 토요일 날 아침에 여덟 시면 또 나가고 집에 들어오면 또 여덟 시 되고 그런 것들이 가장 힘들었죠.
그래도 그 자녀분들이 되게 아빠 멋있다고 할 것 같은데.
한 번 얘기했습니다. 저희가 우리 회의가 있을 거 아니면 정기총회든지 어떠면은 봉사자 날 같은 거, 그때 저한테 얘기 안 하고요. 주변 사람들한테 그때 아빠가 멋있더라고 한번 얘기한 것 같아요. 근데 한 번 얘기했어요. <laughs> 많이 얘기하지 않고요. 한 번 얘기해서 뭐 그래도 하지만 그 멋있다는 또 이면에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본인도 아빠랑 같이 놀러 가고 싶다는 생각도 안 했겠어요?
아, 그렇죠. 그 얘기는 있었을 것 같아요.
그게 좀 아쉬워요.
음,
그래서 봉사하신 분들도 그런 부분들 감안해서 그냥 가서 봉사만 하는 게 편하다.
음,
뭐 단체를 만들고 운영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때 너무 많은 단체가 생겼다가 너무 많이 없어져요.
음, 그런 것 같아요.
저희도 봉사대가 꾸준히 갔었던 거는 제가 원칙이 있었거든요. 우리는 조용히 하자.
음,
조용히 하고 뭐 정치 이런 게 엮지 말자. 아, 뭐 우리 그렇다고 우리가 뭐 정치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가끔 보면 행사할 때 막 주요 고위 아니 좀 연사를 모셔가지고 축가 좀 축사도 해달라고 하는데 우리 그런 거 한 번도 안 했거든요.
음,
왜냐면 우리 주인공은 우리한테 도움을 받는 사람들이고 봉사자가 주인공이지 그게 아니니까요. 덕분에 그래서 또 크지 않은 것 같아요. <laughs>
음,
저희가 이월, 삼월 십이일부터 봉사한다고 했잖아요.
네네네.
저희가 다시 이제 좀 다섯 분 정도 해서 올해 한 열 분 내지 열다섯 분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밑반찬 다시 한번 또 요청이 좀 들어오는 것도 있고, 그리고 봉사할 데가 너무 없어요.
아, 아,
지금 각 코로나 때문에 시설들도 다 이렇게 막아버리니까 우리가 뭘 개발해서 봉사자들이 좀 의미 있는 봉사 해야 되겠다. 맨날 청소만 할 수는 없잖아요.
아,
그 연탄, 여름에도 연탄 봉사할 수는 없잖아요.
그쵸. 그럼,
네?
그래서 좀 다양한 프로그램 일환으로 나들이 가고 싶은데 시설에 계신 분들이 나들이 못 가잖아요, 지금. 그러니까 저희가 너무 한계가 있어서 요청도 들어온 김에 다섯 분부터 시작하자 해서 지금 뭐 봉사자하고 조리할 때까지 다 준비가 끝났고요.
그러니까 밑반찬을 만들어서 갖다 드리는 영상인
네. 그래서 다섯 가정 저희가 지금 섭외 끝났고, 왜냐면은 다섯 가정 어떻게 없어 보이는데 이게 가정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. 배달이 힘들어요, 배달이.
음.
다섯 집이 이렇게 한 아파트에 쭉 있으면 편하지만 그거 아니잖아요.
아, 그렇죠.
한 집은 저쪽에 있고, 저희 고양동에 있을 때 다섯 집 배달하는데 한 봉사자 열 명씩 붙었거든요. 왜냐면 이건 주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. 신문화 순나게 주고 오는 게 아니잖아요. <laughs> 가서, 가서 주면은 커피 한 잔 준다고 앉아봐 하면 안, 앉아갔다 와야지 그냥 올 수 없잖아요.
애기들.
그래서 거기에 말법 봉사가 플러스 됐던 거거든요.
아,
그 같이 앉아서 하고 또 어버이날 그냥 가요. 꽃 하나 이렇게 하고 선물도 하나 해서 가고 하면 또 그냥 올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저희 수준에 맞게끔 다섯 집도 해서 올해 연말까지 한 열 집 정도까지 하고, 어, 딴 데도 많이 밑반찬 같은 거 하고 있으니까 저희는 뭐 그렇게 욕심 없고요. 저희한테 주어진 여건만큼 하자. 이게 항상 자기의 능력 범위를 벗어나게끔 활동하면 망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그 예산까지 후원해주겠다는 단체도 저희가 섭외가 돼서 그 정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지금 이 수준이에요, 그냥. 지금처럼 청소년들이나 봉사를 희망하신 분들이 편하게 와서 봉사를 한번 해보고, 왜냐면 저희가 봉사할 때 그냥 막 나가지 않거든요. 처음에 교육을 해요. 오늘 봉사는 뭔데 안전상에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고 아까 같이 장애인이 때릴 수도 있다.
음,
그러면 맞으면 기분 나쁘지만 그 앞에서 욕하지 말고 이렇게 교육 좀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게 저희 단체에서 할 수 있는 그 수준인데 이것도 중요하다 봐요. 뭐 딴 데처럼 뭐 엄청 크게 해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기초 가르쳐주고, 지금 나중에 자제분들 계신지 모르겠지만 어디 봉사하겠다면 갈 데가 없어요. 저희 같은 단체도 있어야 갈 거 아니에요.
그죠.
네? 왜냐면은 저희가 자원봉사자 교육도 하거든요. 오면은 같이 간담회도 하면서 또 자원봉사가 왜 필요한지도 얘기하고, 미국은 부모님이 그걸 가르치잖아요.
음.
선진국 같은 경우는 아이들하고 대화를 많이 한다고 하잖아요. 우리는 대화가 아니잖아요. 지시지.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이런 교감이나 소통이 안 되는 거죠.
사랑이죠?
사랑.
그냥 사랑.
어,
우리 저기 여기 안 써있네요. 오직 사랑, 오직 행동. 우리는 봉사는 말보다 실천이다가 모토거든요. 봉사는 말보다 실천이다. 말 엄청 많이 하는 사람 있잖아요. 그거 싫어요. 그냥 조용히 나와서 봉사 딱 하고 가는 게 좋지. 그리고 사랑을 몸으로 실천해야 돼요. 뭐 다른 게 필요한 게 있나요? 네? 뭐 다른 거는 없다고 해요. 가끔 뭐 좀 이쪽으로 들어와가지고 뭐 다른 것도 생각하시는 분 있는 것 같은데, 저희는 그러면 봉사활동을 하지 말라고 하거든요. 왜냐면 봉사는 봉사로 온 거지.
음,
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막 여러 개 단체에 활동하시는데 대단한 것 같아요. 나는 이 하나 단체도 활동하기 힘든데 어떻게 두세 개 단체에 막 가입해서 활동하는지. 저희가 이렇게 활동 오래 하다 보니까 많은 단체가 있잖아요. 나중에 그 꿈이준이라고 윤기선 목사님이 하신 데가 있는데, 그 뭐 좀 집 나오신 여자 학생들, 청소년들이나 이렇게 좀 돌, 좀 돌보면서 다시 좀 올바른 길로 가시게끔 하신 분이 일산에 한 분 계시고요.
네, 네,
그 다음에 그 나눔나무라고 사단법인이 있어서 장애인이나 이 노인 이런 사업에 좀 열심히 하는 단체가 있는데, 거기 나중에 한번 가서 또 이렇게 인터뷰 하시거나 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예은사랑 봉사대 거창하지 않아요. 그냥 조그만 단체입니다. 이제 보건복지부에 비영리 민간단체 등록이 됐다 해가지고 되게 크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, 그거는 저희 봉사자가 여러 군데서 활동하니까 그게 중앙부처 받은 거지, 뭐 저희가 단체가 엄청 커서 그런 건 아니거든요. 근데 좀 있어 보이죠? 보건복지부 하니까.
네, 네,
<laughs> 네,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요. 나중에 또 우리 봉사대 뭐 봉사를 하고 싶으신 분이 있으면 저희가 구육구에 칠사칠공 번이 저희 봉사대 전화거든요.
네, 네,
이로 전화를 해주시면 구육구에 칠사칠공, 나중에 밑에 글 한 번만 넣어주세요.
네, 그, 어,
하거나 예은사랑봉사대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문의하시거나 하면은 또 전화하면 저한테 이게 연결되니까요. 충분히 안내해드리고 뭐 같이 하면서 봉사는 어렵지 않습니다. 나와서 그냥 작은 정성만 쏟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, 또 저희 말고도 주변에 많은 단체가 있을 거예요. 그런데도 이렇게 가까이, 뭐든지 가까이 있는 데 가야 돼요. 이 멀리 있는 데 가면 오래 못 해요.
음, 맞아요. 그거 맞는 것 같아요.
그래서 예은사랑봉사대 말고 우리 집이 일산이다 그러면 일산 주변에도 검색해 보시면 많이 있을 거니까 거기서 이렇게 활동하시면 좀 더 사이가 따뜻하고 우리 뉴스 보면은 악성사고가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. 그거 말고도 보이지 않게 따뜻하게 활동하는 사람이 많이 있으니까 또 그걸 발굴해 주신 게 우리 또 꿀단지 아니겠어요?
아, 네.
고양 꿀단지에서 그런 걸 많이 발굴하셔가지고 어, 봉사를 하고 싶은데 저 단체가 사이비 단체가 아니니까 이렇게 걱정하는 이제 그런 데가 있으면 그런 거 없이 다 이렇게 좀 연결시켜 주시면 더 큰 일을 하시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.
네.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.
아, 예, 제가 감사하고요. 오늘 이렇게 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